오늘 소개할 어린이 책은 일곱 번째 노란 벤치를 포함한 6권입니다. 책 소개와 솔직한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아이들과 함께 읽기 좋은 그림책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따뜻한 이야기. 일곱 번째 노란 벤치 장편 동화가 10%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은영 작가의 섬세한 감성이 돋보이는 작품, 어린이 문학의 감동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할머니의 신나는 용궁 여행. 아름다운 그림과 따뜻한 이야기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는 그림책 할머니의 용궁 여행. 천개의바람을 10% 할인된 가격 10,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기적의 파닉스 리딩 개정판 3권 세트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의 영어 실력을 키워줄 이 책을 13,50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우리 아이의 즐거운 성장을 돕는 아이발견 홈스쿨 만 5세 워크북 10권 세트. 한글과 수학을 53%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0,000원에서 13,900원으로 아이의 학습 능력을 키워주세요. 1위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멋진 이야기를 담은 who 스페셜 손흥민 전면 개정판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다산어린이에서 출간한 이 멋진 책을 통해 손흥민 선수의 열정과 도전을 경험하고 꿈을 향한 용기를 얻으세요. 지금 바로 10% 할인된.